이 우리 그 과거 고대 시대에 보면은 이제 꽃이라는 것은 일단 어떤 우리 문명 사회에서 굉장히 특별한 경험을 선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특히 뭐 귀족이라든지 왕족들 이런 사람들은 꽃을 늘 가까이 했고, 특히 고대 이집트라든지 이런 데서는 이제 죽은 고인의 무덤에 꽃을 항상 놓는 그런 관습이 있었고, 그래서 꽃은 어떻게 보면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찰나의 순간이죠. 화무 십일홍이라고 해서 열흘 넘게 가는 꽃이 없다 이런 말이 있듯이 굉장히 순간의 찰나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꽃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핵심적인 어떤 우리 삶의 어떤 정수를 품고 있다. 그리고 꽃이 어떤 신성시 되는 그런 분위기였거든요, 고대에서는. 그래서 어떤 특별한 꽃이 이 고인 죽은 분의 저세상에 가셨을 때도 그분의 어떤 영생, 그다음에 갱생, 부활 이런 것까지 의미를 담아서 꽃을 놓는 관습이 있었기 때문에 이 꽃이 단순히 어떤 그 우리가 욕구를 채우는 그런 욕망 차원이 아니라 더 깊은 어떤 근원적인 신성시 되기까지 했던 그런 것들이 이 역사 속에서 계속 흘러왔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제 꽃의 문화사를 얘기를 하려고 했을 때는 그런 꽃의 욕망이 그런 다양한 인간의 내재된 어떤 그런 것들을 터치하고 있다. 그렇게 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